맨발 걷기 좋은 말죽거리 근린공원. 말죽거리 근린공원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양재동에 위치한 공원입니다. 맨발 걷기 좋은 공원으로 유명하며 공원 내에는 맨발로 걸을 수 있는 산책로가 총 2.5km가 있으며 또한 공원 내에는 어린이 놀이터, 운동시설, 야외 공연장 등이 있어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말죽거리 근린공원은 지하철 3호선 양재역과 신분당선 양재시민의숲역에서 도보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아주 좋답니다. 또한 공원 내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어 안심하고 산책할 수 있고요. 말죽거리 근린공원은 원명이 종여울산으로 우면산이랑 맞닿아 있으나 경부고속도로로 잘려있으며 한 30분이면 돌아볼 수 있는 낮은 동산입니다. 아이들이랑 가기에도 좋은 난이도의 야트막한 동산입니다. 제가 자주 애용하던 산이랍니다. 산책로 전체가 서초구청 뒤편에서부터 우면동 우성아파트 입구까지 대략 직선거리로는 1.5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서초구청 쪽 입구 길은 야자매트가 깔려있지만 잦은 이용으로 다져져서 접지가 아주 잘 됩니다. 야자매트 양옆으로는 매늘길이 이어지고 있어서 맨발 걷기에 적당하고요. 정상 부근의 정자를 지나면 우성아파트 입구까지는 맨땅이어서 맨발 걷기에 좋답니다. 경사가 그렇게 급하지 않아서 맨발로 다녀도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이고 숲도 적당히 우거져서 아주 상쾌하게 접지를 할 수 있답니다. 맨발 걷기에 대한 아주 좋은 책이 있어 소개합니다. 땅과의 접촉으로 만병을 치유하는 건강 프로젝트 맨발로 걸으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책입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며 자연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걷기 열풍이 다시 불고 있습니다. 특히 신발을 벗고 맨발로 꾸준히 걸으면서 다양한 질환이 치유된 사례가 각종 미디어를 통해 소개되면서 맨발 걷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고 동참하는 사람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 책은 많은 사람이 신발을 벗어 던지고 맨발 걷기를 선택하는 이유, 맨발 걷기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 올바른 맨발 걷기 방법 등을 상세하게 알려주는 맨발 걷기 안내서입니다. 맨발 걷기는 몸에 쌓이는 피로물질인 활성산소가 어싱을 통해 해소되며 그 효과가 나타납니다. 지구로부터 파생된 단어인 어싱이 EARTHING은 접지를 통해 지구 표면에 있는 에너지를 우리 몸에 연결하는 것을 뜻하며 그중 맨발 걷기는 보편적인 어싱 중 하나입니다. 인체는 전체적으로 약한 플러스 전하양전하를 띠고 있는 반면 지구는 마이너스 전하음전하를 갖고 있습니다. 요즘은 자동차로 이동하고 콘크리트로 지은 아파트 실내에서 생활하고 고무로 절연된 신발을 신고 걷기 때문에 인체의 양전하와 지구의 음전하의 접촉이 차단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발로 걸으면 인체가 땅과 직접적으로 접촉해 음전하와 양전하가 균형을 이루게 되며 그로 인해 치유 효과가 나타납니다.
또한 맨발 걷기는 발바닥에 있는 다양한 신경점들을 자극하며 지압 효과를 제공합니다. 울퉁불퉁한 지면이나 자연의 장애물들은 발바닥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발의 균형과 안정성을 향상시켜주죠. 이 책의 출판사에서는 다음과 같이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맨발로 걸으면 만병이 낫는다. 이 책이 1장에서는 맨발 걷기를 통해 각종 질환이 치유된 다양한 사례를 소개하고 2장에서는 맨발로 흙길이나 해변을 걷는 것만으로 어떻게 병이 치유되는지에 관한 과학적 분석을 더한 자료를 통해 설명한다. 3장과 4장에서는 맨발학교, 맨발회사 등의 사례, 맨발 걷기에 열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포함하여 왜 우리가 땅과 접촉하여 살아야 하는지에 관해 이야기한다. 5장과 6장에서는 어싱하는 방법과 맨발 걷기 시 주의해야 할 점, 7장에서는 신체의 모든 오장육부와 신경으로 연결된 우리의 소중한 발에 관해 다룬다. 또한 부록에서는 맨발 걷기와 관련한 핵심 개념을 상세히 설명하는데 땅속에 존재하며 인체에 꼭 필요한 자유전자 즉 마이너스 전자, 만병의 주범으로 알려진 몸속 활성산소, 맨발 걷기에서의 핵심 개념인 어싱에 관한 궁금증을 해결하며 마지막에는 맨발로 걷기 좋은 전국 각지의 해수욕장 227곳을 수록하였다. 걷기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다. 이에 맨발 걷기로 운동 효과를 더욱 높인다면 보다 효율적인 건강관리가 될 것이다. 이제 과감히 신발을 벗어 던지고 한 발 한 발 땅과 접촉하며 걸어보자. 이 책 곳곳에 맨발 걷기에 대한 궁금증의 해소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들이 보물처럼 숨어 있으니 맨날 걷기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이 있던 분들이라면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책에서는 맨발 걷기 하는 시간 외에는 어싱 제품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접지를 함으로써 매시간 생성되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줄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도 아침, 점심, 저녁 각 30분씩 3번 정도 하는 것이 좋다고 하기도 합니다. 접지 제품과 이 책에 대한 구매 링크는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